야, 리보야. 야, 잠깐만. 혀 넣지 말고. 가끔 너 혀 넣을 때 있더라, 요즘. 아, 하리보야. 근데 다른 건 모르겠고 너가 영상에 못 나오는 이유가 있었어. 솔직히 말하면은 너 되게 대물인 거 알지? 대물. 몰라. 리보가 되게 커요 진짜 여러분들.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은 그 장갑차? 탱크? 이런 느낌이 좀 나가지고, 그리고 가끔 오줌을 지금 잘 가리긴 하는데 가끔 그냥 싸제껴버립니다. 그래서 약간 이게 그 흉물스러운 상태에서 <laughs> 그걸로 약간 조준을 하면서 정면을 바라보기 좀 솔직히 약간 두려울 때가 좀 있긴 있어요. 발사할까봐. 리보 일단 해도 말 잘 듣고 좋아요. 이빨 검사도 한번 할게요. 자, 아가리 벌려보세요. 자, 입냄새 양호하네요. 육포를 그렇게 많이 먹었는데도. 역시 개껌 많이 줘서 그런가요? 잠깐만요. 형이 치아 검사하잖아요. 그리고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면상이 진짜 얼굴이 진짜 잘생겨졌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어렸을 때 솔직히 말해서 약간 솔직히 아, 얘 진짜 얼굴은 빠았다. 진짜 내가 봤을 때는 외모 쪽으로는 약간 답이 없다 생각했는데, 아니요, 가면 갈수록 좀 미남형으로 바뀌어. 약간 내가 보기엔 얘 잡종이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할아버지 정도의 보더콜리가 있고 엄마 정도의 웰시콕이 있고, 그리고 아빠가 내가 뭐 똥개가 아닌가. 자, 리보 일단 말 매우 잘 듣고 있어요. 밖에 산책 나가기에도 비가 와가지고 좀 그렇긴 한데 이거 코는 못 참지. 일로 오세요. 자, 하리보 필살기 가자. 게이르 손. 오케이. 자, 널 필살기 앉아 엎드려. 아, 이거밖에. 자, 하리보 필살기 또 가자. 하나 더. 하리보 돌아. 아, 그렇지. 필살기. 나가려고 하네. 일로 와봐. 이거 메고 나가야 돼요. 일로 오세요. 입체 기동장치 차야죠. 일로 오세요. 이렇게 왜 활동적이야? 일로 와. 가자. 이거 먹어. 먹으면서. 하. 하리보 형 일로 와. 일로 오세요. 하리보 일로 와. 하리보 일로 와. 빨리 일로 와. 손, 손. 하리보 손, 손. 오네. 아이고 손. 아이고 착해요. 14보겸에서 꿀밥 200대였어. 일로 오세요. 하리보 입체기동장치 차야죠. 일로 와요. 솔직히 너도 인정하지 리보야. 너 살 존나 쪘다 요즘. 아, 타이트하다 리보야. 오케이. 자, 리보 가자. 가자. 야, 가자. 리보야, 비가 와가지고 산책은 좀 힘들지 않을까? 일로 와. 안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들어가자. 산책은 좀 힘들 것 같아. 제발 말 좀 들어줘. 비 오니까 더 날뛰네. 일로 와, 빨리 와. 아니, 산책을 하려고 하는데 좀 비가 생각보다 너무 많이 온다? 야. 안고 들어가자. 잠깐만 내려놔도 되긴 하죠. 막. 아, 예, 예. 어떤 고기 좋아하냐? 앞다리? 앞다리살. 자, 등심? 어때? 리보 어때? 리보야, 이거 괜찮아? 둘 중에. 자, 둘 중에 골라. 하나만 골라. 하나, 둘, 셋. 아, 등심. 자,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이쪽이야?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저 줏대가 없어. 고기 굽는 소리 나면은 아마 네 발 달린 하나가 이쪽으로 뛰어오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역시나지요? 하리보 손! 너 좀 갑자기 말이 잘 듣는다. 하리보 뒤집습니다. 자, 뒤집습니다. 루루랄라. 뭐야? 니 거 아닌데? 하리보 엎드려. 갑자기 너 너무 많이 잘 듣는다? 너 뭐냐? 좀 맛있어 보이냐?
고기에 정신 팔리지 말고 형 봐봐. 하리보 오늘 산책도 못했겠다. 비도 좀 맞았겠다. 고생 많았다. 하리보 오늘 고생 많았어. 그러므로 이건 형이 먹는다. 너 돌아다니면서 오줌 치고 똥 치고 형 고생 많았잖아. 형을 위한. 아, 맛있다. 이거 뭐야? 업진살이네. 들어봤냐? 아, 네, 이거 뜨거워서 안 돼. 뜨거워서 못 들어. 이거야. 미안해. 어? 형, 안 돼. 엎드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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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탑. 정신 집중. 고기에 정신 팔리지. 엎드려. 이리 뭐야. 뜨겁다.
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
이거 살쪄. 넌 살쪘잖아. 자, 국 물고 다시 형한테 오면은 여기 고기 줄게. 자, 리보야, 이 고기는 사람 고기야. 너의 고기다. 얍. 알았어, 리보. 식었어. 형 기다렸잖아, 일부러. 너 주려고 엄마. 식었어. 야, 식었다. 그래. 이빨 닦았어. 기다려봐. 이거 좀 식혀주려고 하는 거냐. 너 식비 좋게. 왜 입냄새 날 것 같아? 야, 맡아봐. 냄새 좋지? 샤넬 넘버 5지? 어. 자, 개꿀 맛이냐? 하리보 갑자기 나한테 형한테 왜 이렇게 친한 척해? 너 이 정도까지는 아니잖아. 졸라 친한 척한다 오늘따라? 극하게? 너 오늘따라 이상한데? 왜 잘 참어? 자, 하나 더. 잠깐만 기다려봐. 이거 이번엔 내 턴이다 그래도. 형이 야속하냐? 먹고 싶지? 너 진짜 너 반응 속도 너 진짜 너 방금 반응 속도 진짜 거의 레일리급이었다. 너 반응 속도 거의 페이커급이었다 방금 전에. 너 2분만 버티면 형이 고기 많이 줄게. 형 잔다. 잘 참았어요. 잘 참았다. 너 생각보다 잘 참았다. 자, 그러면 완전 식었거든. 아, 오! 쿵촉충. 그럼 다음 고기 넘어간다. 불고기다. 참아 참아. 아직 이거 먹으면 안 돼. 와마, 야, 뭐야. 빨리 먹어. 고기 먹어. 맛있는 고기. 장난하는 그런 느낌인데. 고기, 고기, 고기. 자, 리보야.
고기 먹어, 고기. 맛있는 거야. 너 평소에 잘 좋아하잖아. 안돼, 잠깐만, 잠깐 기다려봐. 여보, 형 화장실 갔다 올 테니까 참으면 너 다 줄게. 참으면, 맞지? 오케이, 화장실 갔다 온다. 어? 리보야, 고기 어디 갔어? 너 알아? 어디 있지? 여기 있나? 뭐야? 여기 밑에 있나? 리보야, 고기 어디 갔어? 아, 뭐야. 형 먹으려고 했는데 또 구워야겠네. 아, 뭐야, 리보야. 너 못 봤어? 형 봐봐. 형 눈을 바라봐. 네가 먹진 않았지? 그렇지. 너 눈은 거짓말 못하잖아. 알겠어. 난 형은 리보를 믿어. 리보가 형 고기 지켜주는 개잖아. 사람이잖아. 고기 지켜주는 사람이잖아. 형네 집에 도둑 드는지 안 드는지. 이번에 네가 고기 도둑을 지켜줘 잡아줘야 돼. 고기 도둑을 지켜줘. 네가 고기 도둑 잡아줘야 돼. 알았지? 알았다면 손. 알았으면 손. 오케이, 하이파이브. 고기가 고기 좀 식히자. 뜨거운 거 못 먹어서 식혀서 먹어야 돼. 아니 뭐야? 형 갑자기 배 아파졌어. 배 아파. 형 화장실 갔다 올 테니까 고기 시켜줘. 알았지? 하이파이브. 손. 손. 오케이. 지켜줘야 돼. 화장실 갔다 올게. 아, 배 아파. 아, 배 아파.
리보야, 아니 하리보, 하리보 형, 리보야, 형 거잖아. 잠깐만, 야, 리보야, 형 거잖아. 리보야, 고기도 구독이 너였어?
리보, 리보 형 눈을 바라봐. 눈치 보지 마. 하리보, 너 도망가지 마. 하리보, 이리 오세요. 엎드려, 엎드려. 잘못했어. 잘못했으면 손, 손. 그렇지. 아이, 고기 도둑은 바로 너였구나.